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알고 보니 정말 되는 이야기들이 참 많았죠. 교회가 예수를 배척하다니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나 돌아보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배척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것을 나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특별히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전도에 대해서 예화를 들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도하면서 정말 복음적인 이야기, 영혼의 갈증을 느끼고 발걸음을 옮기면서 가다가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정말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면, 험담하고 가다가 전도지를 내민다면 전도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썬데이 잡지를 주는 겁니다. 우리는 전도지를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가 예수를 배척하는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다. 만약에 아내가 남편을 배척하는 경우도 있어요. 남편이 아내를 배척하는 것이 있어요. 돈 벌면서 밖에서 일을 하면서 씩씩거리면서 막 욕을 하면서 자기 혼자 돈 벌어서 가족들 먹여 살리는 거, 양육하는 거에 대해서 심통이 나가지고 예를 들어서 돈을 번다. 그리고 와가지고 월급 봉투 또 아니면은 통장으로 돈이 들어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중심이 없었잖아요. 중심이 없는 거 알고 보면 가족을 배척한 거예요. 주님은 항상 중심을 평가하거든요. 어떤 마음으로 했는가. 아내가 예를 들어서 저녁 준비를 하면서 이런 남편 저런 남편 속으로 불평하고 욕하면서 저녁 준비를 하고 쌀을 씻고 반찬을 준비했다. 그건 성배가 아니라 독배입니다. 독배입니다. 알고 보면 그 속에서도 남편을 배척한 거죠. 뭐 다른 것 있겠습니까? 교회가 바로 그러한 모습이지 않은가. 우리는 배척을 하는 성도가 교회가 되지 아니하고 환영을 하고 그분을 영접하고 맞아들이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오늘 두 번째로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해야 하나. 이 인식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인식표라는 말 이야기 들어보셨죠? 군에서 가게 되면 훈련받고 군번을 부여받게 되고, 군번을 부여받게 되면 거기에는 자기 이름과 동시에 목에다가 인식표를 걸고 다닙니다. 그런데 그 인식표는 죽을 때까지 걸고 다닙니다. 아니, 죽었어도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근데 이 인식표는 이름뿐만 아니라 군번이 새겨진 이 금속판인데 하나는 소속 부대에서 보관을 하고요, 하나는 본인이 목에다가 걸고 다닙니다. 그래서 군대 가면 이 두 개를 간직을 해요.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가짜인지 안 가짜인지 확인을 해. 그 절차를 그걸 가지고 딱 일치시켜보면 안다는 겁니다. 하나는 소속 부대, 하나는 내가. 여러분, 군인도 그러지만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 인식, 즉 인식표를 목에 걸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거듭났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에다가 목에다가 인식표를 다 걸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목에 인식표가 다 걸려 있어요. 하나는 저 본향에 있고 하나는 저와 여러분이 목에 걸고 다닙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 인식표를 맞춰볼 거예요. 맞는지 안 맞는지 맞춰보면 그때서 비로소 그 인식표를 확인하고, 아, 거듭났구나. 그런데 그 인식표에는 동일한 이름이 적혀 있어요. 누구 이름이 적혀 있느냐? 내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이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이 딱 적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도장이 하나 찍혀 있어요. 그 도장을 성령이 도장 딱 찍었어요. 성령의 인치심으로 도장을 딱 찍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인식표를 목에 걸고 있는가 아닌가 늘 만져봐야 됩니다. 만져봐야 돼요. 어, 이거 어디 달아났네? 이게 어디 갔지? 빨리 찾아야 돼. 그러나 사람이 교만하고 악하면은요, 무엇이든지 자기 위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자꾸 걸라 그럽니다. 내 목에 자기 이름을 걸라 그래요. 우리 사랑교회 교육관이 건축이 되고 또 여기 우리 교회가 되고 또 어떠더라도 예수 이름만 걸릴 것입니다. 머릿돌에 예수 이름이 딱 걸리고 또 이 교회에도 예수 이름이 딱 걸리고 그리고 제이랜드만 걸릴 거예요. 제이랜드 하고 거기다가 딱 걸리고 모든 것은 다 그렇게 예수 이름이 걸리고 예수 이름이 거기에 움직이는 것. 자, 오늘 예수께서 나사렛에 삼십 년을 사셨어요. 삼십 년 사시면서 나사렛 사람들이 오늘 예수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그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의 아들이라고 인식합니다. 예수의 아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의 아들로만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요셉의 아들로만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요셉의 아들로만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활이 근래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변화 속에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지금 예수님께 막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구세주 메시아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 입에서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하고 이십이 절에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 다르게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가리키는 그 모습, 그리고 또 은혜로운 말씀, 그 말씀 속에서 하늘의 신비를 벗기고 그리고 하늘의 신비로운 그러한 말씀들을 전하고 있지만 그들은 지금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식의 혼란이 온 거죠. 신앙생활의 인식의 혼란은 신앙의 방황이 오기 시작합니다. 예수가 누군지 분명히 알면 신앙생활에 방황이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어도 살린다는 분이 그분 아닙니까? 할렐루야. 망해도 흥하게 한다는 분이 그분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이 누구인지, 메시아인지 구세주인지 만왕의 왕인지 거기에 대해서 인식이 혼란이 가져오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라는 그 인식이 내 머릿속에 지배적이고, 그런 때 막 혼란이 오면 신앙의 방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인식이 분명하면 신앙의 방황은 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그동안에 신앙에 방황했던 여러분이 이제는 인식이 확실하여서 신앙의 방황을 종지부를 찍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비극을 바꿀 수 있는 분, 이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참으로 비극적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어요. 그분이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요, 그런 것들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다면 신앙생활에 재미가 있어요. 그러나 이 인식이 혼탁해지고 불투명하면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습니다. 믿음생활에 재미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식하지 못하면 나사렛 같은 교회가 됩니다. 여러분, 나사렛 사람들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장 가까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곳에서 성장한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눈앞에서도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대로 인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은 인간을 인식하는 것 주로 무엇으로 인식하려고 그럽니까? 회사 가면 그 사람을 인식하고자 하는 것이 있지요. 이력서 보자. 이력서로 인식합니다. 그 이력서로 경력이나 또 가족 배경이나 출신 학교나 뭐 이런 것들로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여서 그 사람을 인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을 통하여 몇 마디 대화를 나눠보면서 그 사람을 인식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인간의 한계와 맹점이 있습니다. 사실 그것으로 다 평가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말도 잘하고 백그라운드 잘하는 사람도 사실 이 중심이 어떻게 됐는지를 알지, 알 수가 없거든요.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의 인식의 맹점입니다. 가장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는 자들을 오히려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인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제 자신이 제가 제일 모를 때가 있어요. 제가 뭐 여기 눈썹 요이 있는 거 안 보이잖아요. 아무리 보려고 이렇게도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은 잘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눈썹이 여기 보니까 호랑이 눈썹이네, 시커먼 눈썹이, 숫검 눈썹이네 하고 붙어있는 금방 보이죠. 그러나 아무리 저는 별로 안 보여요. 때로는 내 자신이 나를 인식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내 약점을 인식 못할 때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은 저의 약점을 다 아는데 본인은 정녕 자기 약점을 알지 못해서 고치질, 고치질 않. 아우, 저분 저것만 고치면 왔단데 왔단데. 근데 그걸 못 고치는, 왜? 본인이 자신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분은 저런 장점이 있는데 그것만 살리면 진짜 대빵인데 그 장점을 알지 못하는 것. 그런 부분들은 타인들은 다 알고 있는데 저분의 약점이 장점이 타인들은 다 보면 보이잖아요. 맨날 보니 본인이 정녕 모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기 자신도 인식 못하지만 가장 가까이 있는 예수님도 지금 인식 못하는 그 이유는 뭐냐? 선입견이, 선입견이 이거 굉장히 그를 인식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편견이, 나사렛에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런 편견들이. 여러분, 여러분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누굽니까? 여러분은 분명히 그가 길인 것으로, 길인 것으로 인식하고 계십니까? 어이구, 목소리가 왜 이렇게 적습니까? 야, 좀 실망인데요. 그동안 예수를 제대로 인식 못하셨네요, 여러분. 예수님이 길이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이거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거 인식 못하면 그동안의 사순절 의미 없습니다. 우리 그 길로 걸어가야 되거든요. 그 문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는 양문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양의 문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생명의 문이요. 진리의 문입니다. 그분이 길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분명해요, 분명히. 이게 인식이 분명해야 돼요. 그분이 진리인 것으로 믿으십니까? 그분이 생명인 것으로 믿으십니까? 메시아인 것으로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인식 제대로 해야 합니다. 나는 내 자신이 인식 제대로 못해도 그러나 예수만큼은 분명한 인식이 돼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물이 그에게서부터 온 것으로 분명하게 인식하고 계십니까? 모든 만물은 그에게서 나왔다.
여기에서 출발됩니다. 우리의 삶은 여기에서 출발됩니다. 이거 제대로 인식 못하면 결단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만물이 그에게로부터 왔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 메시아인 것, 구세주인 것. 인간의 이 맹점들은 그동안에 주님의 사랑을 그렇게 많이 받았으면서도 그걸 인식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가까이서 받았으면서도 그걸 놓치고 살아가는 자들이 많습니다. 이게 맹점이에요. 오늘 그 맹점을 탈피해야 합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을 자가, 받, 받을 자가 없느니라 이십사 절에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이, 이 이야기는 인간이 참으로 메시아를 인식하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나사렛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그들에게 다른 이방인들에게 전하지 아니하는 정령 복음이 어떤 것인지를 그 실체를 최초로 그들에게 전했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배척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인식의 변화가 있기를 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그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역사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선지자 엘리사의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 나아만만 치료받은 사실을 성경의 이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무슨 이야기입니까? 많은 이스라엘 사람이 다 있었지만 그 중에 이방 사람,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 나아만만 치료받았다. 하나님, 예수님을 인식하는 그자만이 치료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해도 분명한 예수가 누구인지를 인식하지 못하면 결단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선물 받기를 원하십니까? 새벽 선물 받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분명히 인식하십시오. 그분은 만왕의 왕입니다. 그분을 제대로 인식한 나아만만이 오늘 이십칠 절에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제대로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때나 누구에게나 그리고 아무 곳에서나 역사하지 않습니다. 문둥병이 많았다 그랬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아무에게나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예수님을 제대로 인식하는 자들에게. 제대로 인식하는 자들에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난 시간에도 사렙다 과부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사렙다 과부, 이방 여인입니다. 이방 여인인 오직 그에게만 이스라엘도 다 가물었어요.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방 여인에게 엘리야가 찾아가가지고 그 떡반죽과 기름병이 마르지 않게 하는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사렙다 과부가 제대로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인식하는 자 떡반죽이 마르지 않습니다. 기름 그릇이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중의 새를 봐라. 공중의 새를 봐라. 누가 기르는 자도 없지 않느냐. 백합화를 봐라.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냥 방치하고 그냥 버릴 소냐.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입니다. 인간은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썩고 있어요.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제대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인식표를 걸고 동일한 이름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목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동일하게 이름을 걸고 그 인식표를 만작만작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목걸이에 예수 믿는다고 하나 내 목에 걸린 것은 내 이름이 걸려있고 돈이 걸려있고 주님 나라에는 예수 이름이 걸리는데 어느 날 맞춰보니 맞지 않는 겁니다. 짱 맞아야 열리는데, 열려라 참깨 열리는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분이 여기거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저 뒤에 가보니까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내고자. 이방인들에게 다 그들이 정말 제대로 인식하고 있다. 그들에게 복음이 흘러가고 그들이 축복받을 자들라고 이야기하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은 지옥의 불쏘시개로 여겼습니다. 불쏘시개. 그랬는데 그것이 완전히 역전되어 버리고, 그러니까 분이 여기더라. 분이 여기더라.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은 그들에게 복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오히려 분해합니다. 오히려 분해합니다. 흥분합니다. 오늘 전형적인 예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그런 자들, 예수를 제대로 인식한 자들은 이 복음이 떨어지면 오늘 예수님께서 엘리사와 엘리야의 이야기, 나아만 이야기, 그리고 사렙다 과부의 이야기가 들려지면 어떻게 합니까? 주여, 우리가 어찌할까요? 주님, 우리가 어찌할까요? 바싹 엎드리면서 회개의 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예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분이 여깁니다. 흥분합니다. 오늘 보십시오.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인식하는 자들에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인식해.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러면 마음이 얼마나 편해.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수십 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인식 못하면 그 신앙생활은 나사렛 신앙생활입니다. 나사렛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짧게 했더라도 이방인이라도 나아만 장군같이 온몸에 문둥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예수를 제대로 인식하면 그에게는 긍휼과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먹고 죽으려고 떡반죽을 바라보면서 밀가루 한 줌밖에 없는 가난뱅이, 사렙다 과부, 이방 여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 여인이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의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오직 이방 여인의 오히려 발걸음을 동겨서 그에게 찾아갔던 이유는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더라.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확고부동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에 분명히 서고 예수가 생명인 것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분의 길을 따라 묵묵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